또 종교가 많으면은 그거잖아요.
전략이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이게 들어간 종교가 많으면은 그 신앙 수치도 많이 올라가니까 얘는 이거 해야겠다. 3배. 나중에 올릴 때 해야겠다. 지금 해놓는 게 이득이었네. 내연기관 찍어주고. 산업구역 한번 찍어볼까? 생각보다는 지금 조금 오래 걸리는 감이 확실히 좀 있긴 한데, 생각보다는. 와, 이거 다 했는데 피자기 못 먹었어 여기. <laughs> 자, 이제 압살하러 갑시다. 감히 내 땅에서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감히 지금 내 땅에서 뭐지? 발레타에서 사절 하나 줬네. 좋아 좋아. 자, 들어갑시다. 전투하러 갑시다. 전투하러. 네, 스키티아입니다. 자, 종교에선 스키티아 이길 종족 없어요. 자, 개깡패다. 이걸 먹고 예레반 먹고 그냥 가니까 이거 얘를 이길 수가 없네. 컴퓨터가 이제 예레반 뭐 이거를 막 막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못 하잖아요. 와, <laughs> 예, 뽕맛에 취한다. 내가 이거를 잘 못하거든. 내가 사실 제가 사실 이 종교 관련돼서 승리하는 걸 잘 못하는 편이에요. 근데 예레반을 이걸 먹고 나니까 아, 뽕맛에 아주 취해가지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짠, 내꺼. 저 잔뜩 모였네요. 이것도 잔뜩 뽑아가지고 또 갑시다. 아마 사도, 아니 지금 있는 애들로 충분히 이런 애들 다 커버 칠 수 있어. 아즈텍 이런 애들 다 커버 칠 수 있어.
새로운 의견은
이거 얘 뭐죠? 아, 한 번 더 전투네. 얘는 그냥 이거 하고 신학 전투 하나 있을걸? 얘는 이제 전투용이야. 그냥 뭐 이렇게 때리면 돼.
그냥 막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얘는 이제 여기 가서 그거 하면 되고. 얘 뭐지? 신학전투. 이제 여기 공략하러 가자. 이제 공략할 때 왔다. 사도 더럽게 비싸네. 그래도 가. 이제 위에 공략할 때 왔다. 내꺼. 신학전투. 나랑 싸울 사람 없나? 전투로? 이거 종교 전파하는 용도는 다 저쪽으로 보내는 게 낫겠다. 일단 얘네 내가 조금 해놔서 아마 금방금방 바뀔 거예요 아마. 근데 내가 조금 해놔가지고 금방금방 바뀔 거야. 얘 여기서 뭐하냐? 어떻게 보내놓긴 했다 여기다가.
Simile Loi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를 찬양해, 나를 찬양해. 난 대단하니까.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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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아, 얘 유대교인, 이 유대교인이네? 버려, 버려, 버려. 퍼킹 유대교. 그 한 번 실수한 게 나를 괴롭힌다. 얘 하나만 그걸로 바꿀까? 얘는 신앙심. 이랬으면 얘 신앙심 안 줘도 됐었을 것 같은데. 종교전파. 밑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갑시다. 밑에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올라갑시다. 이거 뭐야? 신앙전투를 이기더라도 이득을 보네. 쟤들이 사라지니까 큰 이득을 보네. 싸웁시다 나랑. 자, 일단은 독일 내 걸로 넘어왔겠죠? 그렇죠. 독일 내 걸로 넘어왔고, 얘가 종교 전파력 3발. 예레반 내 걸로 만들어 놓고 가자. 기왕 온 김에.
자, 이거 동방정교 신자 너무 많은데? 일단 얘를 데리고 와서 신자를 좀 줄여야겠다. 신학전투 해가지고. 얘로 신학전투를 하는 거는 비효율적이야. 자동으로 해줬으면 좋겠다, 저거. 이거 얘는 위로 잘 가봐. 너도 위로 잘 가보고. 좋아. 턴 잘못 넘겼는데 잘 됐네요. 4도 4도 4도. 근데 금방 쓴다. 하도 비싸니까 애들이. 개꿀. 애들이 하도 비싸니까 이게. 감미 키찡님 반갑습니다. 이거 죽여야겠다. <laughs> 와리가리 타는 거 보소.
그리고 헤파이스토스는 언제?
오케이. 빠샤. 지금 체력이 조금 얘가 적죠. 그러니까 얘한테 이거를 딱 주면 체력 회복. 갓, 갓, 갓. 갓, 갓, 갓. 종교전파. 얘 뭐죠? 얘 공격되나? 된다. 그리고 얘로 딱 먹으려고 했더니 조금 모자르네. 그래, 때리자. 자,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가야겠다. 3배 하나랑 3배 하나랑 근데 신학 전투는 쟤네들을 그냥 계속 돌렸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신학 전투는 얘네를 돌렸으면 되잖아. 그냥 오래 가는 거 하나 찍어둘까? 아, 왜 이렇게 귀찮지? 왜 이렇게 귀찮지? <laughs> 자, 어디 보자. 신앙심 20. 얘가 올라가고 있는, 짠. 일단 열심히 저 자리는 지켜주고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 여기만 먹어주면은 독일은 다 끝난다. <clears throat> 도망왔네. 다 밥이에요. 다 밥.
사람들이 완벽.
다 밥입니다 이거. <laughs> 예. 다 제 먹잇감들이죠. 두 방 컷 좋구요. 하. 얘네는 위로 올려주고. 자, 가다 내가 복귀시켰나? 가다 복귀시킨 느낌인데? 얘는 다 먹었죠. 쟤는 저것만 먹으면 되고. 바다 넘는 거, 근데 뭐 얘네만 있으면 되니까. 바다 넘는 거 하나 찍어줄라 그랬는데. 얼마나 내가 뽑은 거야 이거? 좋아, 하나 왔다. 야, 얘도 도시 참 많아. 잠깐만, 혹시 어디서 갑자기 통수가? 멀었다. <laughs> 혹시 어디서 통수가? 이거 다 나의 재물들인가? 다 나의 재물들인가? 하하, 이거 다 나의 재물들이구만. 아니, 다 나의 재물들이야. 신앙전투죠, 얘.
신학전투는 일정 수 이상만 유지하면 돼. 이로써 확실해졌다. 신학전투 수는 일정 수까지만 유지하면 되네. 너무 많아 지금 신학전투에 쓸만한 애들이. 전투하는 애들은 다 호주 쪽으로 좀 보냅시다. 그래서 호주에서 내려오는 애들을 좀 처리를 좀 하면은 딱 끝날 것 같아요. 동시에 그냥 다. 한두 번 하면 어차피 종교전파 한두 번 하면은 다 될 것 같거든? 그렇게 막 엄청 빡세게 안 들어가 있어서 여기도. 그대의 수도에 우리 대상을 짓는 걸 허락해주겠소? 관계 봐봐. 모두가 날 우호적이지 않으면 괜찮아. 이거는 <laughs> 괜찮을 거야. 저 정도는 괜찮아요. 우호적이지 않은 것까진 괜찮은데. 여기 위에 뭐 올라갔는데? 야, 여기 있구나, 니들이. 여기 있구나. 자, 열심히 활동을 합시다. 여기서 애들 잡으러 갑시다. <laughs> 저기서 애들이 활동을 하고 있네. 저거 짓는 거는 내가 좀 비효율적으로 지을 수도 있어요. 왜냐? 지금 저거 짓는 게 난 너무 귀찮아. 뭐야, 얘 유대교 유닛이야. 얘도 유대교 유닛인가? 아, 내가 저 멀리서부터 보내온 애들 중에 여기 섞여 있구나. 그래서 많은 거구나, 지금. 내가 뽑은 거보다 좀 유난히 많다 싶었어. 아씨. 뭔가 좀 많더라. 얘도 유대교 유닛인가? 사도 피제교, 사도, 아, 여기 뜨네. 사도 유대교 이렇게. 이거 없애고 싶은데 일단 요새화 시켜놓고. 자, 나의 먹잇감들이 되어라. 으이씨구.
일단 나의 영향력을 좀 불어 넣어주고. 아, 저긴 캠퍼스 참 넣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얘는 3배. 이 옆에 가자. 야, 다 막혀서 안 가죠? 얘도 3배. 피제교. 그치. 다 일로 보내 이제. 호주만 먹으면 이제 끝난다. 러시아도 있구나. 얘네들 다 잡으면서 갈게요.
Alea iacta est.
골치 아파졌다. 졸라 골치 아파졌다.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거는 기병대뿐이야. 그리고 내가 웬만하면 다 르네상스 건물 박아놨을 텐데. 하, 이게? 이게 공격이 되나? 안 되잖아. 잠깐만, 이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야, 니 이게 아니라 주둔지 지어야겠는데? 야, 좀 큰일 났는데? 일단 기병대를 한번 막아보자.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얘들이 이걸 신경 쓰지만 마라. 다행히 안 쓰는 것 같거든? 아니구나. 신경 쓰네.
아, 야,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거 까먹겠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일단 업그레이드 시켜놓고요. 군단, 잠깐만, 군단 어떻게 찍지? 군단, 민족주의. 일단 민족주의가 되면 군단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전까진 뭐 이걸로 막아야죠. 어떻게. 4? 근데 공격력 몇이야? <clears throat> 이거 과학 올려놓을걸! 과학 열심히 찍어놓을걸. 예. 이래 아니랍니다, 제가. 제가 이래 아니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래 아니래요. 잔지바르가 개건가 보네. 그건 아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하, 얘네 대전차병 상대로는 탱크가 의미가 없는데. 쟤네 상대로는 탱크가 진짜 의미가 없는데. 아, 쟤 호주랑도 싸우고 있으면서 와, 나한테 시비를 거네. 일단 이거 빨리 여기로 들어가야 된다. 지금 있는 얘네를 가지고 어떻게든 쇼부를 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서 괜찮아요. 우리의 종족 특성을 잘 살려서 이런 거 이제 한 방에 뚫으면서 가면 되니까.
그러나 너무나 강력한 것? 아니야, 이거 먹으면 된다. 좋아, 우리의 종족 특성을 잘 살려봅시다. 일반 얘네들은 상관없는데, 와, 이거 갖고 저거 때리니까 답도 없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게, 나는 신앙이 아주 넉넉하며, 얘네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아주 넉넉하기 때문이죠. 쟤는 그냥 제 밥입니다. 자, 열심히 열심히 보내요. 이거 유대교인 유닛 같은데 이거? 피제교네. 아, 이게 바다만 건널 수 있으면은 헐, 죽었다 이거. 빨리 가자 친구들아. 그래요. 괜찮아요. 이것도 먹으면 되지. 먹으면 되지.
부족주의와
벅. 강하거든 생각보다 이 친구가 되게. 이렇게 체력 회복하면 됩니다. 이 친구는 체력 회복을 할 수 있다는 굉장히 강점을 가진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체력 회복을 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돼 임마. 돌아가 이제. 그렇지. 고작 기병대 따위로 지금 나와 싸우겠다는 것 같은데, 군단 하나 딱 만들어주고. 밑에 저건 뭐야? <clears throat> 돈도 많아. 돈도 많아서 애들이 많이 뽑히더라도 괜찮아요. 이 친구가 어떻게 컨트롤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왜 포위의 상태야?
뿌뿌뿌뿌뿌뿌. 아프다. 러시아 제가, 아니 로마 얘가 나 때려요. 브라질 성님. 물량으로 쇼부 봐야겠다. 팡. 이 밑에 뭐 있나 본데? 여기 있네. 저거 처리해주러 가고. 신앙전 두지에 빨리 다 찾아내. 얘는 오케이. 얘는 오케이. 다 열로 더 나눠서 가자. 다 피제교지? 뭐하냐? 이긴 것 같은데? 조금 중간에 실수해가지고 좀 오래 가긴 했지만. 아, 여기 얘가 있구나. 이거 들이박으면은 이렇게 오바 세바. 일단 지나가고. 이거 왜 온 거지, 얘? 얘가 이길 수 있는 전투가 아닌데, 이거? 얘가 이길 수 있는 전투가 아닌데, 이거? 왜 왔을까? 개꿀? 다시 천천히 갑시다. 얘가 좀 땅이 이렇게 있지. 이렇게 오는 게 빠르네. 전파. 전파. 오케이. 두 번이면은 내 도시로 만들 수 있네. 전파. <clears throat> 네, 최소한의 그건 해놨거든. 러시아가 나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거. 이거 막겠다고 갑자기 전쟁 거는 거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어. 때리지 마라. 아프다. 집에 돌려보내고 일단 일로 다 밀집시켜 놓읍시다. 어? 얘 안 죽었었네? 자, 이동 쭉쭉쭉쭉쭉쭉쭉 들어가서 <clears throat> 땅이 어디 있는지 쭉쭉쭉쭉쭉쭉쭉 봅시다. 자, 전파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살아야 해요. 러시아와 호주만 이제 먹으면 되네. 적당히
소총수의 관점에서.
먹고 체력 회복. 너무 좋은데? 스키타이 처음에 스키타이 걸렸을 때는 별로 안 좋았는데 기분이 별로 재미없을 거라 난 생각을 했어, 스키타이가. 아, 근데 되게 재밌네. 되게 재밌네. 좀 잘 풀린 것도 있겠지만 내가 처음에 스키타이 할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지 사실. 잘 풀린 게 영향을 좀 받겠죠.